혼자 디자인을 하다 보면 가장 답답한 문제가 있습니다. 바로 인쇄. 정말 많은 디자이너분들이 인쇄로 고민하고 대충이라도 미리 볼 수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데 이런 책이 있었습니다.
이, 다,
디자인 올인원님이 직접 만든 컬러 and paper book입니다. 모든 cmyk 컬러 조합을 사람들이 많이 쓰는 종이들로 인쇄하고 엮었습니다.
로,
종이별 색상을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책인데, 그래서 대표님 얼마죠?
그,
컬러북과 피디에프, 노트북 스티커 모든 색상, 디자인 템플릿 삼백 개 이상, 베스트 세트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아, 삼십 퍼센트?
허허, 오호호,
삼십육 퍼센트 할인해서 육만 아, 일만 원 쿠폰까지 오만 팔천팔백 원에 해드리겠습니다.
쿠폰 써서 만 원 더.
이걸로 끝이 아니다.
기존 구성에 모션 그래픽, 북 디자인, 코딩, 직군별 인터뷰 총 네 권의 전자책, 포토샵 가이드북까지 바로 이십 퍼센트 할인 때린 추천 세트는
허허, 이십 퍼센트요?
삼십사 퍼센트? 물론 만원 할인 쿠폰 적용도.
이거로 통 크게 이만 원 더 할인 갑시다.
아니 이 사람이 장난하나?
딱 일주일 후 가격 오른다니까 지금 꼭 챙겨가세요.